자, 이곳은 동경대학교 부속 식물원입니다. 이제 꽃 찾으러 왔어요. 비도 오는데 집에서 누워 있으면 맙니까? 이래갖고 살살 나와봤습니다. 뭔 꽃이 피는가. 이 바닥에는 냉이가, 냉이도 있습니다. 이거 좁게 더 있어야지 이제 여기에 벚꽃이 유명합니다. 이게 다 벚나무입니다. 이거, 이게 보이는 게. 아, 저, 저게 노랗게 한 개 피는데, 또 여기는 가을 되면 단풍이 또 유명합니다. 이게 뭔 꽃이 이렇게 핀노. 아, 영춘화 같은데, 영춘화가 잎이 새파란데 영춘화 맞네. 예. 여기가 어사화하기도 하는데 영춘화입니다. 아, 영춘화가 이렇게 피었네요. 개나리가 아니고 영춘화입니다. 음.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피었습니다. 이게 눈 속에서 피는 꽃 설화입니다. 아, 저거 바위취라고 하기도 하는데 설화입니다. 설화는 꽃말이 순응하는 아내입니다. 이거 뭐 눈 속에서 핀다 갖고 히말라야 쪽에서도 이거 뭐 제가 피는 말이더라고요. 오늘 비가 오는데 손이 시렵습니다. 그래도 하, 핫팩 주머니에 양쪽으로 넣고 장갑에다 두 개 끼웠습니다. 이게 많이 없더라고요. 진짜 아름답게는 아름답습니다. 예. 자, 감사합니다.